이십일 대 국회가 첫 국정감사를 시작했습니다. 국회 국방위원회는 국방부와 동시수감기관에 대한 국정감사를 국방부 대회의실에서 했는데요. 서욱 국방부 장관은 전작권 전환에 필요한 능력을 조기에 확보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국방개혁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은 칠 일 열린 국회 국방위원회의 국정감사에서 어떤 경우라도 국가 안보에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체계적이고 적극적인 전시작전통제권 전환을 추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작권 전환에 필요한 능력을 적기에 확보하고 긴밀한 한미 공조하에 전환 조건 평가를 면밀하게 실시하여 안정적 전환 여건을 마련하겠습니다.
국방부는 이를 위해 올해 사월 전작권 전환 이후 한미 연합방위체제를 규정하는 전략문서 공동초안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전략문서 초안을 올해 후반기 연합지휘소 훈련 간 평가했다며 연합연습 등을 통해 지속 보완해 전작권 전환 시기에 최종 완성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국방 역량을 구축하기 위해 국방개혁 이 점 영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사 차 산업 기반의 인공지능, 로봇, 바이오, 우주 등의 분야에서 미래전장을 명확히 예측하고 능동적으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국방 우주 관련 조직과 전문 인력을 보강하는 차원에서 올해 일월 합참과 각군 본부 내에 국방 우주 업무 관련 부서를 신설했고 군 위성통신체계와 조기경보위성 등 실효적 우주 역량 강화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올해 국회 국방위원회의 국정감사는 칠 일 국방부를 시작으로 합참과 각군 본부, 병무청과 방위사업청 등에 대한 감사를 하고 오는 이십육 일 종합감사를 끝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